어, 원장님이나 저같이 필라테스 하는 남자들은 상당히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.
그렇죠. 음, 필라테스. 아, 필라테스.
필라테스.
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회원권이 필라테스 회원권입니다.
그럼 운동은 어떤가요? 특별히 위험하거나 피해야 할 운동이 있나요?
운동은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게 걷기 아니겠습니까? 저희가 모든 복부 수술 후에는 빠른 보행 운동, 즉 걷기를 빨리 시작하는 것이 복부 수술 후 회복에 좋다라고 많은 논문과 많은 문헌에 되어 있죠. 그래서 저희도 이제 복강경 담낭 절제술이야 비교적 간단한 수술이긴 하지만, 그래서 수술하고 다음날부터는 좀 걸으세요. 침대만 누워있지 말고 자꾸 움직이시고 걸어 다니십시오. 그러면 회복이 훨씬 빠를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, 퇴원 후에도 집에 가셔서 가벼운 보행, 산책 같은 보행들은 꾸준히 해주시고, 어, 물론 달리기, 뭐 가벼운 등산, 뒷산 같은 등산 같은 것도 하면 좋겠지만, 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술이라는 건 에너지를 많이 쓰는 작업이기 때문에 에너지 좀 회복을 해야 돼요. 그 기간까지는 어, 너무 그리 무리하게 뛰어서 뛰거나 등산 같은 운동은 좀 삼가는 게 좋고, 또 그 기간까지는 뛰면 배가 상당히 울려요.
음,
우리가 수술해놓고 배가 꾸며놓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가 울려서 어차피 뛰기 힘듭니다. 그래서 이 주 정도까지는 가벼운 보행 운동 하시라고 하시고, 이 주가 넘어가면 어, 뛰기, 그 다음에 등산, 어, 이런 것들 다 가능합니다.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들 몇 개 운동 있잖아요. 골프 언제부터 가능해요?
그렇죠.
테니스 언제부터 가능해요? 수영 언제부터? 이 세 가지가 가장 흔한 것 같습니다. 어, 골프, 테니스, 수영은 모두 한 달 정도 후부터 하시라고 합니다. 왜 그러냐면 이제, 어, 골프도 잘 치시는 분들은 힘 빼고 잘 치십니다.
음.
하지만은, 어, 꼬린이 같은 분들은 힘이 엄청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도 무리가 될 수 있으니까, 어, 좀 천천히 시작하시라고 하지만은 골프 잘 치시는 분들은 이 주 좀 넘으면 가볍게 시작하시도록 이렇게 유도하고 있습니다.
대부분 한 달 이내에 운동을 할 수가 있네요. 가끔 일 년 회원권 또는 연습장 미리 선결제해 놓으신 분들 기간이 다가온다고 진단서나 소견서 있으면 무료로 연장되지 않습니까?
아, 네. 그러죠. 네. 아, 그러죠. 연장 다 해줍니다. 저희가 원하신 대로 삼 개월 연장 필요하시면 삼 개월 후로 써드리고, 일 개월만 쉬어야 된다면 일 개월 써드리고, 제가 항상 뭐 고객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해줍니다. 저도 회원권 있었으면 참 좋겠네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주의해야 할 운동이 있나요?
네. 이제 복부 수술을 하고 나면 주의해야 될 운동이 쓸개하고는 별로 상관없습니다. 모든 복부 수술에 관련된 건데, 자, 복부 수술하고 생길 수 있는, 어, 합병증 중에 하나가 절개탈장이라는 합병증입니다. 절개탈장이라는 게 뭐냐면 째놓은 부위 있잖아요. 째놓은 부위가 크던 작던 간에 아무리 단단하게 꺼내도 그 부위는 약한 부위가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자꾸 우리가 복압이 증가하는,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무거운 걸 훅 든다든지 복압이 자꾸 증가하면 꿰매진 데가 벌어질 수 있어요. 벌어지면 그 부분으로 장이 조금씩 조금씩 튀어나와요. 그래서 탈장이 되는 거고, 그거를 절개 탈장이라고 합니다. 그런 합병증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너무 복압이 증가하는 운동은 삼가하십시오, 이렇게 하는데요.
네, 중량 스쿼트 같은 복압이 많이 오르는 운동은 상당한 주의를 요할 것 같네요.
그러죠. 이제 뭐 복압이 증가하는 운동 말고 행, 모든 행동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게 무거운 거 드는 것이 복압을 증가하는 가장 기본적인 행동이거든요. 그런 운동들 있지 않습니까? 헬스, 요가, 필라테스, 상당히 복압이 증가하는 복부 운동이 되죠. 이런 운동들은 제가 한 석 달 정도는 쉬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
어, 원장님이나 저같이 필라테스 하는 남자들은 상당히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.
필라테스. 아, 필라테스.
필라테스.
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회원권이 필라테스 회원권입니다.
지금까지 담대한외과 최병관 원장님과 함께 담낭에 관련된 질환, 수술, 또 입원 전후에 궁금한 사항들에 대해서 쭉 알아봤는데요. 이 외에도 뭐 전신 마취라든지 다 기타 질환에 대해서도 기회 되는 대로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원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.
뭐 제가 특별히 할 말은 없지만 우리 이 영상이 우리 담대한외과를 찾아오시려고 준비하시는 우리 많은 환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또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는 좋은 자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절대 담대한외과로 오시라는 말이 아닙니다. 여러 가지 질환에 대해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 선택은 본인들이, 담대한외과 아니어도 됩니다. 잘하시는 선생님들 많아요. 네, 그분들 찾아가셔서 잘 또 수술하고 또 좋은 삶의 질, 담낭이 아플 때 떨어지는 삶의 질을 확 높일 수 있는 그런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.
네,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 이상으로 최병관 원장님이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